잠깐만, 듀파킬이랑 해머킬이지 지금. 오케이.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뒤로 뺐다, 뒤로 뺐다. 어, 그렇지. 피 좀 깐 다음에. 후! 그렇지. 미안하다 얘들아, 내가 듀파킬 미션이 있어가지고 양념한 거 먹었어야 했어. 미안하다. 그렇게 됐다. 나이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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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있어. 아이고, 얘 함정 밟았다. 야, 얘 지켜 지켜. 얘들아 뒤로 빼. 오씨, 더블 바렐. 어? <laughs> 이 새끼 왜 갇혔대요? 아 씨발. 아 잠깐만, 한 번만 봐줘. 요즘 맛있는 거 있단 말이야. 아, 그걸 네가 왜 먹어? 가버렸. 좋았습니다. 해머킬을 해야 되는데 이제. 아우, 미션 룰렛 고맙습니다. 와봐 와봐 와봐.
공, 공.
어, 미안. 아! 아, 이게 빗나갔어. 중년 배불뚝이의 헤비좀비의 함정을 밟은 미라주가 교배 프레스 당하는 망가 어디 없나? 링크 드려요 이러고 있네. 아, 기칼키를 두 개나 해야 돼? 기다려봐. 가버렸. 죽을 뻔. 야, 한 마리 더 있어. 소녀 좀비. 은신 은신. 아이고. 야, 헤비 좀비 그. 아, 안돼. 아, 질주. 아, 질주 디버프 씨. 다리 몽둥이 부러졌네. 아니, 방금 헤비 좀비 시체 뒤에 은신 킨 소녀 좀비가 숨어 있었어. 개소름. 아니, 이게 여기 숨어 있었네? 저거 보느라 당황해가지고 씨. 어, 야, 아래 아래 아래. 어이구. 어, 됐다 됐다 됐다. 큰일 날 뻔했네. 야! 나 질주 무적인데 이거 달려오면 어떡해, 바보야. <laughs> 애들이 작은 고추가 무서운 거를 몰라.
해머 해머 어딨어? 그렇지. 해머 일 킬 해야 돼. 해머 일 킬하고. 어씨, 저거 뭐야. 존나 시급했네 그냥.
공.
아우 아우. 공말래님, 미라주랑 블루래빗 미라주 중에 뭐가 더 크고 잘 났나요? 역시 더 잘 낳는 거는 그냥 미라주가 아닐까요? 그냥 미라주가 더 엉덩이 크던데? 그냥 힘주면 나올 것 같은데 애기? 기영아 나옴 나가? 빨리 날리지 좀 마봐. 아버리엇! 방금 소녀좀비 빤스 본 것 같은데 내가 잘못 봤나? 아무튼 해머킬 성공. 어 뭐야 이거 씨. 움직이지마 움직이지마. 차렷 차렷. 그렇지. 빤스 한번 봐주시고. 와우. 아니 소녀 좀비 이거 응미쌀 뭐냐 이거 밑뛰어버렸네. 나 주주가 이상해.
공.
아! 아 역시 투사체 무기라서 씨 즉각적인 대처가 안 되는구만. 이번 총스킨 시즌패스 사면은 열 개인가 열두 개 줘요. 그래가지고 시즌패스 사는 게 좋습니다. 이번 시즌패스 도색 이쁘더라고 스킨. 시즌패스 살만하냐고요? 살만하지. 도색이랑 좀비 스킨 보고 사는 거예요 애초에. 좀뮤 좀크라는 사람들은 도색, 뭐 강화재료, 그리고 이제 마일리지, 아니면 좀비 스킨 이런 거 보고 사는 겁니다. 어 미는 거 좋았다. 오 이건 위험해. 아 까비, 이게 내 킬이 아니야? 으 킬 좀 먹고 싶당. 오! 와 드디어 먹었다. 와씨 드디어 일 킬 먹었네 이걸로. 앞으로 이걸로 이 킬 더 해야 된다고? 큰일 났네. 아 이걸 못 먹어? 이 무기는 근데 확인 사살이 없으면은 헤드샷이 안 떠가지고 참 불편하단 말이지. 오 드디어 또 먹었당. 일 킬만 더 해보자. 확인 사살 없어도 그럭저럭 딜은 나오는 것 같으니까.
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조심해. 아이고 조심하지. 가버렸. 아싸, 킬 개맛있고. 삼 킬 한 번에 다 했네. 뭐야 이거 씨. 아, 한 번만 봐줘. 진짜 내가 잘못했다. 진짜 미안하다. 이게 장난하나 지금. 가버렸. 레비아탄을 무시해 지금? 얘는 어? 액화질소 발사기란 말이야. 맞으면은 피부가 얼어붙는다고 임마. Do you understand? Hi 벌레야. 오자마자 가니메데한테 싸고 있는 거 보니까 오늘도 새삼 대견해지는구나. 아이 뭘 싸요. 물론 하얀 액체를 뿌린 건 맞는데 액화질소입니다. 아, 소녀 좀비한테 하얀 액체 뿌려야겠다. 아, 하얀 액체, 하얀 액체. 아. <laughs> 따라하지 마세요. 아, 왜 이러삼. 진정하삼. 야, 뒤로 빠져, 뒤로 빠져. 가버렸. 으아!
차 빼 이 개새끼야.
어, 씨발 잠깐만. 야, 친구 데려왔다 쟤네가. 아, 잠시만요. 아씨, 아, 샷건 골랐는데. 아씨, 이거 샷건 안 골랐으면 살았다. 아씨. 이놈들 뭐하노? 정신 안 차려. 딱! 딱! 그렇지. 맥 구버전으로 안 쓰는 이유 있냐고요? 저는 그래픽이 더 좋은 게 좋아서요. 이걸로 바꾸면 역해 응딩이들이 이쁘거든요. 단판에 보여줘? 기본보다 이걸로 보는 게 더 이뻐. 미친 새끼. 야, 이거는 말 들으니까 조금 약간 좀 상처받는데? 오, 약간 마음속에서 우러나온 진심의 경멸 느낌이 나가지고 좀 마음에 좀 상처받는데 <laughs> 이거는?
와우. 와우, 이렇게 그래픽이 지금 좋잖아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여기서 그래픽을 옛날 그래픽으로 바꾼다. 그럼 별로 안 좋단 말이야. 봐봐. 야, 일로 와봐. 자, 이게 일반 그래픽입니다. 일반 그래픽으로 보면은 어우, 뭐야 이게 정말 칙칙해. 이게 정말 많은 거야. 하지만 딱 와우 와우. 어, 정말 좋습니다. 이게 이제 어 그래픽 바뀐 거다. 대충 이해 가시나요? 이런 느낌입니다. 헤비 좀비 존나 때려버리기. 둘 다 그냥 딱대 딱대 그냥 돌아가면서 한 대씩 때려줄게. 좀, 좀 단단하다. 야씨, 내가 양념 다 했는데 저놈이 킬을 다 먹네? 이건 이 층을 먹자. Heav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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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저거. 야, 걱정하지마. 내가 전상해 해줄게. 뭐야, 도망갔어. 존나 때려. 장전 좀 하고. 저 헤비를 내가 잡아 족쳐야 쓰겄다 오늘. 죽어버렸! 제발 죽어, 제발 죽어, 제발 죽어. 그렇지. 아, 총알이 없다. 엥? 미안해. 아유, 룰렛 고마워요. 잉?
이제 감 잡았어.
아, 고맙습니다. 공벌레 어디 아픈 사람 같음. 닥쳐! 뭔 뒷구멍에 바이브레이터 집어넣은 소리가 나노. 미안하다. 옆에서 자꾸 소녀 좀비가 간, 간 보니까 좀 조심해야겠다. 뭐야 이거 씨. 나 방금 집안으로 도망가려고 그랬는데 집안에서 소녀 좀비 머리 보여가지고 <laughs> 긴급 호양. 어, 바로 그냥 위화도 회군했습니다. 아니 갑자기 집안으로 도망가려는데 집안에 소녀 좀비 머리통이 슬쩍슬쩍 보이는 거임. 야, 깜짝 놀랐죠. 예. 대가리? 아, 머리통 존나 안 터지네 이거. 아우, 저거 왜 이렇게 안 죽니? 가버렸!
죽어! 그렇지. 머리통을 노려야 돼, 머리통을. 가만히 있어 임마. 가버렸. 그냥 한 발에 머리통 깨버리는 거임. 뭐야 이건. 오. 오. 음. <laughs> 야야야 잠깐만. 에휴. 뭐가 에휴야 임마. 가버렸. 뭐야 저거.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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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됐다. 이거 어떡하지?
공.
어? 아 잠시만.
공.
<laughs>